김도영을 연상시키는 갸린이 가 우여곡절 끝에 기아의 품에 안기다. 막상 드래프트 당일이 되니 기아에 가고 싶었어요. 빠른 순번도 기대했지만 드래프트 당일이 되니 기아에 가고 싶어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광주광역시 출신의 로컬 보이 김태형, 십팔 세, 덕수고, 이 우여곡절 끝에 고향팀 기아 타이거즈의 품에 안겼습니다. 이는 많은 야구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김태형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 서울 롯데호텔 월드 크리스털 볼룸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일 라운드 전체 오 순위로 기아의 지명을 받았습니다. 지명 소감으로 그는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기아에 가게 돼 정말 기쁩니다. 저를 선택해주신 기아 스카우트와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초등학교 때부터 기아를 응원하며 성장해왔기 때문에 꼭 가고 싶은 팀이었습니다. 앞으로 팀을 대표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열정적으로 덧붙였습니다. 기아의 심재학 단장에 따르면 김태형을 선발하는 데 있어 스카우트팀의 의견이 만장일치였다고 합니다. 심 단장은 김태형 선수의 롤모델이 양현종 선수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함께 운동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싶었습니다. 또한 올해 기아의 최고 유행어인 너 땀시 살아야를 이어갈 수 있는 선수라고 판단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기아 스카우트팀의 만장일치 의견과 너 땀시 살아야에 대한 언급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삼 년 전 기아 스카우트팀은 마지막 일 차 지명을 앞두고 광주 동성고의 김도영과 광주진흥고의 문동주, 현재 이십일 세, 한화이글스 소속 중 한 명을 선택해야 하는 중요한 결정에 직면했습니다. 그들은 두 선수의 일거수일투족을 세심히 관찰했습니다. 등굣길부터 학교에서의 훈련 과정, 그리고 하굣길까지 모든 것을 지켜봤습니다. 결과적으로 인성과 근무 태도 면에서 김도영과 문동주 모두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난 후 기아에 입단한 김도영은 이제는 쓰레기를 줍는 것이 습관이 되었다 고 말할 정도로 더욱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모범적인 모습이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인 김태형에게서도 발견되었습니다. 드래프트 현장에서 만난 기아의 한 스카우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태형이가 중학교 삼 학년 때 혼자 서울로 와서 삼 년 동안 자취 생활을 했어요. 그런데도 한 번도 사고를 치지 않았습니다. 학교에서나 이번에 대표팀에 갔을 때도 바닥에 떨어진 것이 있으면 모두 주워 치우고 물청소도 하고 후배들도 잘 챙겼어요. 다른 선수들이 버린 물병도 모두 치우는 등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했죠. 그래서 덕수고 감독님이나 코치들도 정현우와 함께 태형이를 두고 이 아이는 인성이 참 바르다고 칭찬하셨습니다.
물론 태도만으로 일 라운드 지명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김태형은 키 백팔십육 센티미터, 몸무게 구십일 킬로그램의 큰 체구를 가졌으며 최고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던집니다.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를 안정적으로 구사할 수 있어 지난해 주말리그 청원고와의 경기에서는 구 이닝 노히트노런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고교 통산 기록은 사십 경기 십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일, 백십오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마흔두 개의 사사구, 서른여덟 개의 볼넷과 네 개의 몸에 맞는 공을 허용하고 백삼십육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으며 의입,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영 점 구삼입니다. 이러한 뛰어난 성과를 바탕으로 김태형은 지난 팔 일에 끝난 이천이십사 아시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 처음으로 태극마크를 달았습니다. 케이비오의 다른 구단 관계자 B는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드래프트 직전 김태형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올해는 지난해에 비해 우완 투수들의 기량이 조금 아쉬운 면이 있는데 김태형은 그런 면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정현우를 제외하면 다른 좌완 투수들은 각자 한두 가지씩 위험 요소가 있어서 선택할 때 망설일 수 있지만 김태형은 그런 리스크가 없습니다. 김태형은 덕수고의 이마트배와 황금사자기 연속 우승을 이끌면서 그의 주가가 급상승했고 정우주, 십팔 세, 전주고, 정현우, 십팔 세, 덕수고와 함께 최고의 유망주 삼 인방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청룡기 대회 이후 그의 성적이 다소 하락세를 보이면서 예상 지명 순위가 오 위까지 밀려났습니다. 그러나 운명적으로 그 오 순위 지명권을 가진 팀이 바로 그의 고향팀이자 평소 응원하던 팀인 기아 타이거즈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던 김태형은 복잡한 심경을 토로했습니다. 드래프트 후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기아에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팀에서 더 빨리 저를 지명해 주신다면 그건 그 팀에서 저를 원하고 높이 평가해 주시는 것이니까 어디든 가서 최선을 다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막상 드래프트 당일이 되니까 또 기아에 가고 싶어졌어요. 빠른 순번에 제가 예상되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지만 동시에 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이어 이렇게 기아 유니폼을 입으니 꿈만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기아를 좋아했고 야구를 시작한 이유도 기아 타이거즈 때문이었어요. 정말 계속 좋아했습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전라남도 화순초등학교와 화순중학교를 졸업한 김태형은 서울의 덕수고등학교로 전학을 갔습니다. 그의 가족들은 여전히 광주에 살고 있었고 김태형은 덕수고 친구와 함께 삼 년 동안 자취생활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기아 입단은 그에게 금의환향과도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김태형은 자신의 서울 생활에 대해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처음에는 서울 생활이 조금 힘들었어요. 하지만 점차 적응하면서 괜찮아졌습니다. 그는 또한 고향으로 돌아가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가족들도 자주 만날 수 있고 오랜만에 광주를 마음껏 돌아다니고 싶어요.
라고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양현종을 동경해온 갸린이 기아 플러스 어린이를 합친 신조어로서의 그의 팬심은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습니다. 프로에 진출하면 한번 상대해보고 싶다고 말했던 김도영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팬심을 드러냈습니다. 김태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아 선수들을 모두 만나고 싶지만 특히 양현종 선수는 어렸을 때부터 제 우상이었기 때문에 단 한 번만이라도 만나 뵙고 싶습니다. 그는 또한 김도영 선수는 소속팀과 상관없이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뛰어난 타자였기 때문에 한번 대결해보고 싶었을 뿐입니다. 이제 같은 팀이 되었으니 배울 점은 배우고 열심히 응원하고 싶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김태형은 그의 뛰어난 기량과 완성도 높은 피칭으로 빠르게 일 군에 진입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기아의 한 스카우트는 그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했습니다. 선발 투수로서 김태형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의 평균 구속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의 슬라이더는 이미 훌륭하지만 프로에 와서는 좀 더 날카로운 제삼 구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는 또한 김태형은 선발로 등판할 때 커브를 자주 구사하는데 팀 사정에 따라 중간 계투로 나올 때는 커브를 잘 던지지 않았습니다. 이 커브를 더 자주 활용하면 그의 장점이 극대화될 것 같습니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김태형의 목표는 루키 시즌부터 선발 로테이션을 소화한 일 년 선배 윤영철, 이십일 세과 같은 활약을 펼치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포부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가장 큰 장점은 스태미나가 좋아 긴 이닝을 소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군에 바로 진입해서 선발 투수로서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는 이어 요즘 기아는 최강의 전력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저는 올해 시즌 중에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모습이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이번 겨울에 몸을 확실히 만들고 철저히 준비하려고 합니다. 내년에 팀에 합류해서 조금이라도 팀의 전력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라고 팬들에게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김태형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유망주의 프로 입단 소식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린 시절부터 키워온 꿈을 향한 열정, 고향팀에 대한 변치 않는 사랑, 그리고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을 모두 아우르는 감동적인 서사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팬들은 이제 새로운 갸린이의 성장을 지켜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태형이 어떻게 프로 무대에서 적응하고 발전해 나갈지, 그가 꿈꾸던 대로 팀을 대표하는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편 기아 구단 관계자들은 김태형의 영입이 단순히 실력만을 보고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바른 인성, 그리고 팀에 대한 애정이 지명 결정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합니다. 이는 프로스포츠팀이 선수를 영입할 때 기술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인성과 태도도 중요하게 고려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가 될 것입니다.
김태형의 스토리는 또한 많은 야구 꿈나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고향을 떠나 홀로 서울에서 자취생활을 하면서도 꿈을 향해 묵묵히 노력한 그의 이야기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나아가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앞으로 김태형이 프로 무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됩니다. 그가 언급한 대로 양현종 선수와 함께 훈련하고 김도영 선수의 뒤를 이어 팀의 새로운 스타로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의 성장 과정은 앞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팬들뿐만 아니라 한국 프로야구 전체의 관심사가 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신인 드래프트를 통해 팀의 미래를 이끌어갈 새로운 인재를 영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김태형의 가세로 팀의 투수진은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기아가 향후 몇 년간 리그 상위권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김태형의 이야기는 프로스포츠 선수들이 단순히 운동 능력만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그의 성실함, 팀에 대한 애정, 그리고 바른 인성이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 프로 선수를 꿈꾸는 많은 청소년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김태형의 프로 데뷔와 함께 기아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오 시즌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가 어떤 식으로 팀에 기여하고 성장해 나갈지 지켜보는 것은 앞으로 한국 프로야구 팬들에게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갸린이의 꿈이 어떻게 현실이 되어가는지 그 여정을 함께 응원하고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기아 전체 오 번 덕수고 김태형 포함 이천이십오 년 신인 열한 명 지명. 기아 타이거즈가 잠재력을 갖춘 열한 명의 신인 선수를 선발했다. 기아는 십일 일 오후 두 시 서울 롯데호텔 월드 크리스탈 볼룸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에서 김태형, 덕수고 투수를 지명하는 등 총 열한 명의 선수를 뽑았다고 알렸다. 백팔십육 센티미터, 구십일 킬로그램의 건장한 체격을 지닌 김태형은 최고 시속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위력적인 빠른 볼과 슬라이더, 커브, 스플리터 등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며 즉시전력감으로 평가받고 있다. 지난해 주말리그에서 구 이닝 노히트 노런을 기록했던 김태형은 프로에서 체계적인 지도를 받는다면 선발 로테이션의 한 축을 담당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 라운드에서는 이호민, 전주고, 투수를 지명했다. 백팔십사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의 신체 조건을 지닌 이호민은 제구력이 좋고 경기 운영 능력이 뛰어난 우완 투수이다. 특히 체인지업이 좋다는 평가이며 빼어난 탈삼진 능력도 보유하고 있다. 삼 라운드에서는 박재현, 인천고, 외야수를 뽑았다. 백칠십팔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의 신체 조건을 지닌 박재현은 뛰어난 컨택 능력과 빠른 발이 장점인 선수로 올해 유십팔 아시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 주전 외야수와 리드오프로 활약했다. 사 라운드에서 지명한 양수호, 공주고, 투수는 백팔십칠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의 체격을 지녔으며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빠른 볼과 공의 움직임이 좋아 우완 파이어볼러로 활약이 기대되는 선수이다.
오 라운드 김정엽, 부산고, 투수, 은 백팔십육 센티미터, 구십이 킬로그램의 체격과 슬라이더가 주무기인 우완 투수로 중간 투수로서 활약이 기대된다. 육 라운드 최건희는 백팔십오 센티미터, 칠십팔 킬로그램의 체격을 지닌 군필 우완 투수이다. 빠른 구속과 좌우타자를 가리지 않고 던지는 체인지업이 주무기로 불펜 투수로 즉시 활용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 기아는 또 칠 라운드 나연우, 휘문고, 투수, 팔 라운드 임다온, 경기상업고, 투수, 구 라운드 엄준현, 전주고, 내야수, 십 라운드 이성원, 유신고, 투수, 십일 라운드 박헌, 광주제일고, 외야수 등 총 열한 명을 지명했다. 우완 투수 나연우는 뛰어난 구위를 바탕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은 투수이며 우완 투수 임다온은 제구와 경기 운영 능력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내야수 엄준현은 뛰어난 운동 능력을 지닌 내야 유틸리티 자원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장타력도 보유하고 있다. 이성원은 빠른 볼과 각이 큰 변화구가 장점인 우완 투수이며 박헌은 뛰어난 운동 능력을 보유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선수이다. 이날 지명을 마친 KIA 타이거즈 권윤민 운영 일 팀장은 우완 투수를 주로 지명했으며 신체 조건이 뛰어나고 빠른 공을 던지는 유형과 경기 운영 능력이 뛰어난 유형을 고르게 지명했다. 면서 야수는 주력과 수비에 강점을 보인 선수를 지명해 미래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총평을 남겼다.